아, 여기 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 방 안에만 있는 거예요?
네, 네.
화장실 뭐 변기통 안에 있고 뭐 이런 거 없죠?
네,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
이거 아니에요, 이거? 여기 지갑 있는데? 안돼, 안돼, 안돼. 까지 한 인터뷰 중에 제일 재밌. 가장 은, 은밀한 곳의 문신 공개. 그게 뭐예요? 은밀한 게 뭐야? 좀 약간 아, 그래요? <laughs> 막 이래. 어, 어디 있지? 이거 이거?
오.
이거 그냥 주면 돼요?
네.
선물이 있대. 이게 선물이야.
잠시 선물이 있어요.
<laughs> 아, 뭐야 이거.
다섯 개 중에.
아, 그냥 아, 이거 그냥 이거 다 그냥 이렇게 붙여놨어요, 그냥. 출연 에프엑스입니다. 어, 슈퍼주니어 형님도 여기 다 있네요.
아. 아.
제가 그, 예, 즉흥적으로 그냥 그렇게 했어요. 야, 어색해가지고 그냥 가만히 서, 왜냐면 도끼 파트 때 이제 그 그게 없잖아, 안무가. 그래서 가만히 서 있는 것보다 뭔가 재밌게 코믹 댄스 주기 워스와야 인정?
우스워야 인정. <laughs> 중국어 하랬어요.
코믹 댄스요? 와, 이, 이런 이 스타가 이런 거였어요?
네.
난 되게 좀 고급스러운 그런 건 줄 알았는데. 가장 어려운 부분이 아마 아무래도 일 절이 가장 어려울 것 같아요. 빨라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냐면
들어와서 널 딱 본 순간부터 함께 불러가는 비어보지 선물. 난 춤을 추며 이 밤 즐기러 온 건데 시선은 계속 너한테만 가는
아, 아, 뭐 빨라가지고. 예. 근데 하면 나머지는 좀 쉬워요.
아, 진짜 시키면 못하겠다.
그죠?
네.
한번 해보세요, 여기.
아니, <laughs> 몸치 다음에 만날 때.
아, 괜찮아요? 아, 알겠어요. 연습해 놓으세요.
네.
네. 위에 있을 것 같은데. 아! 없다. <laughs>
그 재범 씨, 근데 혹시 훅갔어 그 노래 듣고서 생각한 건데 주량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?
네. 네. 저요? 아, 일단 주량을 잘 모르겠고요. 못 마시지도 않고 너무 막, 막 술버리처럼 마시지도 않고 아, 어느 정도? 어, 어려운데? 두 개 남았죠? 두 개.
네, 두 개. 오늘은 발렌타인데이잖아요.
네.
끝나고, 인터뷰 끝나고 뭐 약속 없으세요?
약속은 없어요. 일단 근데 어...
어.
보물이다, 보물. Happy Valentine's Day.
보물이에요?
사심 가득 초콜릿. 사심 가득 초콜릿이 어딨어요?
혹시 여기서 연습 얼마나 하세요?
저요? 저는 항상 우리는 항상 그 새벽에 연습해요. 열한 시부터. 컵케이크?
네.
예.
음. Cupcakes. Love cupcakes.
재범 씨 이번 앨범 자켓이 되게 다르던데 둘 중에 뭐 컨셉이 좋아요?
아, 뭐가 제일 좋냐면 약간 이렇게 앉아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수트 입어가지고 옆으로 보는 거 있잖아요.
아.
그게 제일 좋아요. 되게 느낌 있게 나온 것 같아요.
음.
이거 이렇게 이렇게 서 있는 거 있잖아요.
아.
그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
근접했어요. 삐, 삐, 삐. 근접했어요. 근접. 어? 아닌가?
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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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 하는 거 뭐야?
어? 아닌가?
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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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뭐예요? 이거 사기예요? 없네? 누가 훔쳐갔나봐요. 대박.
어?
재범 씨.
대박, 없어졌어요. 대박 사건.
어떻게 이러죠, 진짜?
너네 여기 있죠?
어?
사이크. <laughs>
어머, 어머. 그래요. 그
아, 게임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요. 어떡해요? 뭐 또 스타가 이러죠 뭐.
아니에요.
재범 씨.
<laughs> 농담이에요.
그 꽝에 있었 한 소절을 저희가 부탁드리려고 했었었어요.
근데 제가 진짜 어떻게 녹음했냐면 이래서 나 조금 어지러워. 곧 있으면 머리 터져. 그래도 난 상관없어. 한 병 아니면 두 병 더 시켜봐. 오늘은 결심했어. 오늘은 뻗던가 or maybe something else. else. 뭐 약간 되게 대충 발음 되게 좀 또복또복 안 하고 흘리면서 했어요. 그래서 그런 오해 받을 만한 그런 랩인 것 같아요. 제가 그만큼 대단하고 예, 그만큼 술을 많이 마셨단 말이죠. Yeah, TheSTAR. 아, 음, 아, 음, 아, 음, 아. <laughs>
많이 하셨다고 하셔서 어, 뭐 기억에 남는 인터뷰가 뭐였는지 좀
많이 했어요. The Star. 왜냐면 지금 하고 있으니까 기억에 남아요. 꼭 기억해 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네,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 어, 이제 인사를 한 열다섯 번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스타 시청자 여러분, 어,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앨범 Newbreed, Know Your Name 어, 많이 들어주시고 TheSTAR 많이 사랑해주세요. 네. 어, 네. <laughs> Peace.